봐봐, 내가 충분히 <laughs> 예상할 수 있다고 했잖아. 아! 좋아해. 좋아해. 정말 많이 좋아해. 계속 친구로만 지내기엔 내가 너무 좋아하고 있어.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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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는 뜬금없는 말로 들리는 거 아닌데. 난 그래도 역시 3학년 되기 전에 말하는 게. 야, 내 말 못 들었냐? 좋아한다고. 너한테는 갑자기 이런 말해서 이상하게 들릴진 몰라도 많이 좋아해. 야, 아니연! 이게 뭔... <laughs> 아, 이거 지금 인간관계가 지금 봐봐. 봐봐. 가운데 위에 일단 봐봐. 가운데 위에 맞나 이거? 오수가 있어. 맞아? 오수가 있고, 그리고 희연이, 그리고 아연이. 아연이가 오수를 좋아해. 오수는 희연이를 좋아해. 이걸 아연이가 희연이한테 얘기했고 오수가 희연이한테 얘기했어. 얘 뭐야! <laughs> 야! 이 상황을 만들면 어떡해? 내 말 듣고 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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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뭔 일 있었어? 닭갈비 먹고 체했냐? 복날이라고 닭 먹여놓은 보람도 없지. 이러고 있으니까 옛날 생각나네. 전에는 기타 학원 같이 다녔잖아. 너는 재미없다고 금방 그만두긴 했지만 그래도 학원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이땐 희연이가 머리를 안 묶었구나. 언제나 같이 왔었는데. 희연아. 희연아? 아니연! 야, 아니연! 도망쳤어. 탈출했다. 갑작스러운 상황 변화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왜 이렇게 되어버린 걸까? 누가 누구를 좋아하고 그런 거 나한테는 그저 부담뿐일 것을. 어쩌면 나는 알면서도 방치해버린 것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정말 왜 이렇게 되어버린 걸까? 이렇게까지 복잡해질 필요는 없었는데. 제목의 청소군은 대체 돼지! 아파? 웬일이래? 엄마가 누나 아프다고 해서 꾀병인 줄 알았는데. 뭐야, 진짜 죽을 상이잖아.
너 학교 안 가? 나도 이제부터 방학이야. 아, 너도 방학이야? 게다가 복충도 없는 중학교의 자유로운 휴일들. 개자식. 너희 자식 이제 몇 년만 지나면 바로 욕 나온다. 네가 내 꼴 돼. 그땐 내가 비웃어주지. 보충 수업까지 남은 한 주의 시간은 증발해버린 듯 할아버지 집에 한번 다녀왔다. 1학기 때 문제집들을 모두 버렸다. 망가졌던 카메라를 다시 찾아왔다. 동생의 자전거가 망가져버려 당분간 같이 쓰게 되었다. 몇 가지 소소한 일들이 스쳐 지나간 후 그렇게 보충 수업이 시작되었다. 또! 또! 아, 좋니. 정말 작심삼일이라니까. 아니, 작심삼일도 아니지. 보충 수업 첫날부터 이러기야? 나 아픈 것 같아. 엄살 부리지 말고. 애가 아프다는데. 희연! 치, 킨! 아, 그게 매우 당혹스러운 상황이 있달까? 아, 맞다. 너 저장을 했어야 되는데. 기다려봐. 아직 안 물어봤다. 잘 모르겠다. 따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대. 아, 이거 참 난감하네. 나라면 어떻게 할까? 이 상황에서. 거의 평생이 가도록 이런 상황이 오지 않을 거야. 왜냐면 난 친구가 없거든. 고로 상상만으로도 생각을 해보자. 나라면 이런 상황에 처해졌을 때 과연 어떻게 할까? 아직 안 물어봤다. 잘 모르겠다. 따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대. 이 천진난만하고 순진무구한 아연이를 벌써부터 상처를 입혀야 돼? 일단 좀만 시간을 줘. 조금만 시간을 줘. 미안해. 설마 형 4명이 오수의 형 4명 설마 1수, 2수, 3수, 4수?
아연이는 약간 아는 것 같은데? 난 그냥 지금처럼 쭉 있는 것도 누구랑 누구랑 사귀고 그런 거 어색하니까. 녀석, 나랑 마인드가 비슷한 거야? 물어보기 귀찮아서? 미안. 아연이는 뭔가 알고 있네, 이미. 눈치를 챘네. 근데 얼굴이 좀 바뀌는 것 같다? 정면샷이 다른데? 뽀샵했니? 측면샷은? 잠수시켜버린대. 나 담가버린다는데? 아씨, 무서워라. 그리고 귀여워라. 수영센터 올해는 처음이니까. 작년엔 많이 갔었는데 지금은 네가 커다랗지. 뭔 소리야? 어디가? 어? 아니 그냥 예뻐서. 예쁨이 묻었는걸? 연락 못한 건 미안했어. 일단 솔직하게 사과를 하자. 무섭다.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 봐. 희연아, 저 아직도 화난 거야? 화가 난 게 아니야. 저 괜찮다면 따로 얘기 좀 하지 않을래? 아, 무슨 따로. 야, 아연이 없을 때 불러내. 무슨 애가 있는데 따로야. 여기 사람도 없는데. <laughs> 저 미안했어. 그때는 내가 잘못 생각했던 것 같아. 친구들이나 형들은 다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희연이 너랑 계속 친구로 지낼 수는 없다는 생각으로, 일단 없다는 식으로 옆에서 자꾸 부추기니까. 그래서 착각한 것일 수도 있어. 희연아, 그냥 세 명이 다 함께 전처럼 친하게 지내자. 이상하게 네가 없으면 아연이랑 있어도 재미가 없어서 난 그냥 우리 세 명이서 네가 말한 대로 네가 자주 하는 말 있잖아. 함께 있기만 해도 즐겁다고. 너만 괜찮으면 그냥 쭉 친구로 지내는 것도 그렇다고 변하는 건 아니잖아. 그렇다고 마음이 변하는 건 아니야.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하지만 성숙하네. 미안, 나 먼저 갈게. 몰라, 갑자기 추워져서. 응. 나도 좋아해. 뭐? 나도 좋아하는데, 나도 쭉 좋아해왔는데.
좋아해, 많이. 자, 오늘은 서울에서 전학 온 친구가 있어요. 자, 친구는 저에게 소개를 해볼까? 오수는 이곳에 처음 왔어야지 이곳지를 잘 모른대요. <laughs> 그러니까 집에 갈 때 같은 방향인 이 촌놈은 꼭 같이 가도록 해요. 길 잃어버리니까. <laughs> 언제나 그래왔듯이 너와의 만남은 참 좋다. 그때 역시도 다르지 않았고. 해. 중학교 2학년이 되자 오수는 자전거를 샀다. 자전거 사면 키 크는데 좋대. 아, 이땐 키가 더 작았구나. 설마. 둘째 형이 그랬어. 어떡하지? 그럼 너랑 집에 갈 때마다 난 뛰어서 가야 되는 거야? 말하자면 일종의 스피드 차이가 설마. 너도 하나 새로 사. 아니면 내 뒤에 타. 아니면 우리 형 거 하나 줄까? 그래도 돼? 응, 지금은 어차피 잘 타지도 않으니까. 형의 자전거가 있는데 자신의 것을 왜 새로 산 건지 그런 건 물어보지 않았다. 그러게. 왜 그랬을까? 그저 파란색 작은 종이 달린 자전거를 타고 내게로 오는 오수의 모습을 반기게 되었다. 그 자전거를 타고 오는 오수의 모습은 우리가 고등학교에 가게 되고 이제 오수가 더 키 크다! 이 자식 승리했는걸? 이겼잖아! 희연이 이겼어. 응? 고등학교가 멀어졌으니까 이제 자전거로 등교하는 건 무리야. 나도 너네 옆집으로 이사가버릴까? 왜 이사간 거야, 아니면! 그러면 30분 정도 걸려도 자전거 타고 다닐 맛이 났을 텐데. 자전거 탈 시간 어딨어. 기타 학원 간다며? 기타 학원 가서 곡 많이 연습해라. 나중에 내 주제가도 하나 만들어주고. 볼 수 없게 되었다. 너는 꼭 이상한 데 집착하더라. 그 있잖아, 내 자전거에 있는 파란 종. 그거 너 줄까? 어? 번뜩? 쓱? 아니? 오수는 모를 것이다. 내가 그리워하는 것이 뭔지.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것이 아니라는 것도. 뭔데? 수영센터에서 돌아온 후 그 뒤로는 왠지 아연이랑도 오수랑도 말하지 않게 되었다. 보충 수업도 나가지 않게 되었다. 그렇게 나는 히키코모리가 되었다. 어쩌면 알아버린 건지도 모른다. 나 스스로 더 이상 친구로 지낼 수 없는 걸. 그렇게 히키코모리가 된 날 구하러 와준 것이 이래션이었다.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이젠 너무 힘들다는 것을. 친구로 지내기엔 이제 너무 힘들대. 누나한테 돼지가 뭐야?
진짜 아프거든. 어디가? 야, 자식, 동생도? 너무너무 이쁜 누나? 그럴 줄 알았다. 너 여자 만나러 가냐? 가방에 2만 원 있으니까 가져가. 친구? 누가? 누군데? 얘구나. 뭐냐? 왜 이렇게 얼굴 표정이 떫어? 나오는 거 싫냐? 야, 좋겠냐? 그럼 이 상황에서? 그냥 방도 지저분하고 뭐 깨끗한데. 그리고 가장 깨끗한 네가 있잖아. 자, 이거 먹어라. 아픈 사람한테 떡볶이가 뭐냐? 시장 진미 떡볶이네? 중학교 때 많이 먹었었는데 깻잎 들어가서 넌 별로 안 좋아했었지? 아줌마한테 말해서 일부러 순하게 해달라고 했다. 많이 먹어라. 그래도 떡볶이는 네가 해준 게 제일 맛있었는데. 내가? 응, 중학교 때 자주 해줬잖아. 떡볶이를? 어, 그랬었나? 너는 그런 거 기억 못할 줄 알았는데. 내가 그런 것도 기억 못할 리가 없잖아. 아프다면서 잘 먹네. 나 밴드 하는 거 보러 안 올 거냐? 네가 전에 막 포스터 촌스럽다고 욕하던 그거 거기서 연주할지도 몰라. 웬만하면 와라. 이번이 마지막인데. 왜 마지막이야? 글쎄. 물론 기타는 쭉 칠 거지만 난 위로 형이 4명이나 있으니까. 형들도 다 기타 치고 드럼하고 했는데 다들 회사 다니고 군대 가면서 놓게 되더라. 내가 어찌어찌해서 계속 한다 해도 어찌됐든 10대 때 하는 것은 지금이 마지막이잖아. 너를 정말로 좋아해. 왜 너를 좋아하는지는 나조차도 이해할 수가 없어. 나조차도. 그냥 웃는 모습이 좋다. 옆모습이 좋다. 연필을 잡을 때면 삐죽 튀어나오는 새끼손가락도 좋아. 그런 게 귀여워 보이는구나. 왜 너는 유난히 옆모습이 아름다운가? 조용히 눈이 감긴다. 간이등의 불빛으로 벽지 무늬를 세며 잠이 들지 않기 위해. 어쩌면 오수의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다. 나는 지금 외로워하는 걸지도 모른다. 오수는 내가 은근히 외로움을 잘 탄다고 했다. 왠지 혼자 있고 싶지가 않아서 짧은 여행을 떠났다. 여자 혼자서 여행이라니!
강가? 전에 내가 14살이 되던 날 아빠는 내게 말해주었다. 사람들은 서로에 대해 너무나도 모르고 있는 것 같다고. 나의 기억 속에 나와 상대방의 기억 속에 내가 다른 것. 그로 인해 오는 외로움에 대해서. 왜, 어째서 외로웠던 시간은 더 잊혀지지 않는 걸까? 하고. 아빠는, 그 말을 할 때 아빠는 대체 무슨 마음이셨던 걸까? 아빠 말이 맞지? 역시 여름엔 강가가 최고 사이코다지! 모기한테 10방도 넘게 물렸다고! 아빠는 20방도 더 물렸다. 저녁은 매운탕 끓여 먹을까?
액, 완전 아저씨 입맛.
내가 아빠가 아저씨 총각이냐? 아빠가 맛있게 해줄게. 우리 귀여운 딸. 요즘 어린애들이 귀여워 보이더라고. 그냥 요즘이 아니라 20대 들어오면서부터 부쩍 아기들이랑 어린애들이 그렇게 귀여워 보이더라. 애 키우고 싶어. <laughs> 진짜. 분위기 좋다. 어떠냐? 아빠의 샘 my home이다. 분위기 죽이지? 완전 멋져요! 이거 선택지가 엔딩에 크게 관여하는 건가? 그러면 엔딩을 다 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엄마는 잘 지내냐? 엄마랑 아빠랑 아빠한테 안부 전해달래요. 여자친구? 네? 아빠랑 엄마랑 따로 사나 보네? 엄마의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희연이가 이런 이제 사람 사이에 연애나 그런 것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할 수밖에 없나 봐. 이런 환경이다 보니까. 그냥 궁금해서요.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이뻤어. 내가 만난 여자 중에 최고로 이뻤지. 세상에 사람이 이렇게 예뻐도 되나 싶었지. 뭐 이제는 두 번째가 됐지만 첫 번째는 <laughs> 희연이지. 그런데 그러다가도 갑자기 싫어질 수도 있나요? 좋아하는 마음이 사라질 수도 있어요? 맞아, 나 이거 고민했었는데. 고민할까 갑자기 문득 생각이 들었어. 예전에 어렸을 때도 진짜 쓰잘데기 없이 인간이란 선할까 악할까 그것에 대한 본질 그런 걸 약간 탐구해 본 적이 있어. 그거하고 비슷하게 이제 아까 전에도 얼마 전일까 생각을 했었어. 연애 감정이라 그런 게 일시적인 감정인데 이것은 나중이 되면은 감정이란 무조건 변화하는 게 아닐까, 유동적인 게 아닌가? 라는 생각. 그리고 그 유동적이라는 게 무조건 이제 나쁜 쪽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을까? 나는 그런 생각? 뭔 소리야? 하지만 엄마랑 그런 게 아니었어. 여러 어려운 일들 때문에 헤어지게 된 거고 그냥 묻어버리는 거야. 묻어버린다고 해서 엄마를 잊고 싶다거나 엄마를 만났던 건 후회하는 건 아니야. 좋았던 일만 있었던 건 아니지만 나중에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렇게 나빴던 일만 있었던 것도 아니지. 방금 전에 난 무슨 개소리 한 거지 근데? 그거 다 잊어버려요. 좋게만 기억될 수는 없어요. 왜 그 친구가 널 안 좋아해줘? 어떤 새끼야? 당장 데려와! 이 아버지 정의의 철권을 한 대 맞아야겠는걸? 그 자식 우리 희연이를 고민시켜? 어떤 놈의 자식인지 내가 이 두 눈을 똑똑히 봐야겠어. 어? 아빠의 말처럼 언젠가는 묻어둘 수 있을지 몰라도 지금 당장은 가끔은 시간을 거꾸로 돌릴 수만 있다면 좋겠다. 너에게 기억될 일이 애초에 없었으면 어쩌면 난 너에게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는 건. 당연하지. 사람이란 이제 만나야, 지속적으로 만나야 이제 관계가 시작되는 거니까. 아니면 그냥 길거리 버스 같은 데서 지나치는 그런 사람들이랑 뭐가 달라? 너에게 당연히 기억되고 싶지. 손, 가락, 약간 작은 듯? 아, 짧은 듯? 내가 원하는 건 그저 친구의 감정으로 너를 만나고 싶은 것일 뿐. 잠깐만, 이상한데?